다 같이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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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이스라엘 왕이 나셔. 노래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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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우리의 왕 되신 그 주님께 우리 다 같이 박수하시겠습니다. 네, 우리 다음 순서 목사님께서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우리 이 시간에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같이 우리 마음을 다하여서 함께 진심을 담아서 고백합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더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는 그 하나의 신앙 고백으로 우리가 모였음을 꼭 기억하시고 이 믿음, 이 복음의 약속이 여러분들의 삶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드린 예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참 많은 것들로 힘을 얻어 살아가게 하는데 그 가운데 물질을 주 앞에 구별하여 드리는 것은 우리를 살게 하는 것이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 도우시는 생명이요 또 구원하시는 그 은혜인 줄을 고백하는 우리들의 신앙 고백이오니 하나님, 물질이 아닌 우리들의 중심의 신앙 고백을 받아주시옵소서. 드린 손길들 이 땅 살아가며 꼭 하나님과 사람 앞에 풍성함으로 쓰임받는 복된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날마다 넉넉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제목들 마음의 소원함들이 꼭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2장 8절 10절 말씀입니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을게요. 시작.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들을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춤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아멘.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우리가 성탄절이기도 하고 또 성탄주일이기도 해요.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어떤 뜻인지 아세요? 크리스마스? 아마 어릴 때부터 우리가 크리스마스, 예수님 오신 날이죠. 근데 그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그 말의 어원이 어떤가 하는 걸 한번 정리해 보면요. 사실 라틴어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성경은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쓰여 있고, 그리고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적혀 있고, 그 이후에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는 중세 시대를 쭉 지나오면서 그때는 라틴어로 사람들이 많이 사용했던 그런 언어예요. 그 라틴어로 크리스투스 그리고 마사. 그러니까 크리스투스랑 마사라고 하는 그 말의 합성어인데, 크리스투스는 당연히 우리가 아는 이야기죠. 그리스도라는 뜻이고, 마사는요, 모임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우리 천주교에서 미사 그러죠. 그 미사라고 하는 그 뜻이 모임, 예배라고 하는 뜻인데, 바로 이 마사라고 하는 이 단어에서 유래한 이야기예요. 제가 라틴어 사실 정확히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그런 의미 정도로 제가 쭉 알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우리가 함께 기념하는 모임이 크리스마스예요. 그러니까 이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이 절기는요, 우리가 그냥 크리스마스 쉽게 이야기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억하자라고 하는 그런 결단의 시간이 사실은 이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이 절기라고 하는 거예요.
과연 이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이 의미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알고 보내고 있을까? 단순히 뭐 가족끼리 행복하게 보내는 시간, 그리고 선물을 주고받는 시간, 그냥 그 정도의 본질의 원래의 의미는 사라져버린 채 그냥 그 정도의 의미로 지나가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는 입으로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어쩌면 이것이 형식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크리스마스라고 말은 하지만 그 본질은 우리가 얼마나 기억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한번 점검해보고, 이 크리스마스가 어떤 뜻이었는가, 그리스도께서 오심을 기억하는 모임, 예배, 그런 의미라고 하는 것들 한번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지금 우리가 12월 25일인데요. 원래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그 계절은 사실은 이런 겨울, 눈 내리는 겨울이 아니었어요. 뭐 당시에 요셉과, 그러니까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과 어머니 마리아가 성경의 배경 그대로 당시에 왕이 인구조사를 이제 하던 그 배경 역사적으로 돌아가 보면은 봄쯤으로 그렇게 학자들은 이야기를 해요. 근데 역사적으로 어찌어찌해서, 그 이야기를 하면 긴데요. 어찌어찌해서 지금 12월 25일이 크리스마스, 예수님 오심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그런 모임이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태어나시는 바로 그날입니다. 요셉과 마리아, 예수님의 어머니 아버지죠. 요셉과 마리아는 지금 베들레헴의 한 마구간에 지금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습니다. 그 상황에서 오늘 본문이 이어져요. 우리 누가복음 2장 8절 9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 지역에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이 그 지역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요셉과 마리아, 예수님께서 막 태어나신 그 시점이에요. 바로 그날 목자들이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목자들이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지금 이 말씀에서 여러분 시선이 머무는 곳이 어떤 말씀입니까? 그러니까 어느 부분이에요? 주의 사자, 주의 영광입니까? 지금 색깔 표시한 대로 곁에 서고 두루 비추매 라고 하는 그 글자입니까? 아니면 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거기에 여러분들의 마음이 좀 가세요. 사실은 주의 사자, 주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임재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지금 그것 가운데 임했어요. 그리고 목자들 곁에 주의 사자가 섰고, 주의 사자는 천사를 이야기하거든요. 그리고 주의 영광, 그 하나님의 큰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곁에 서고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는요, 가까이 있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천사가 지금 목자들과 가까이 있어요. 붙어 있어요. 그리고 두루 비춤에, 하나님의 큰 영광이, 그 임재하심이 그 목자들을 두루 비춤에라고 하는 것은요, 빛으로 둘러 감싸고 있다라고 하는 원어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 그 임재하심이 가까이에 있고 두루 비추고 있어요. 근데 결국 목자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죠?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이 무서워한다라고 하는 이 원어의 의미는 두려워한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지금 두려워하고 있어요. 목자들이 하나님을 몰랐을까요? 그들은 메시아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모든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 가까이 계시고 빛으로 둘러 감싸고 계세요. 그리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이 목자들이 크게 두려워하고 있어요. 왜 두려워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무서웠을까요? 하나님의 천사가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자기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모습이 무서웠을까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성탄절을 우리가 맞이하고 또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늘 상기하며 살아감에 있어서 왜 목자들은 그 하나님의 크신 영광과 임재하심이 가까이에 있고 두루 감싸고 둘러 감싸고 그렇게 포근하게 감싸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할까? 저는요, 그들이 기다린 메시아, 또 그들이 섬겼던 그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 그런데 낯설었던 거예요. 단순히 하나님이 두렵고 무서워서가 아니라 지금 그 하나님의 영광이 늘 있음에도, 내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직접 경험해 보지 못하고 나타나신 그 하나님이 두려웠던 거예요. 여러분 언제 두렵습니까? <laughs> 지금 우리 코로나로 고생하고 있는 우리 두 분 같이 있지도 못하고 떨어져 계신데 두렵잖아요. 걱정되고 또 이제 막 우리가 선물 주신 그 아기에게도 혹시 코로나가 영향이 있지 않을까 두렵잖아요. 근데 그 두려움이 어쩌면은 지금 이 목자들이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또 마찬가지 두 분뿐만 아니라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중국에 있으면서 무언가 두려움이 왜 없겠어요. 그리고 한국의 우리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면서도 걱정되는 마음이 왜 없겠어요. 근데 그때 이 사람들이 무서워했던 것처럼 나도 지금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모습이 있는데 내가 확실하게 알고 믿고 있다라고 하는 그 복음, 하나님께서 분명히 회복시키시고 다시 살리실 거라고 하는 그 복음이 알고 있지만 그것이 내게 혹은 혹시라도 낯설게 나에게 있지 않는가.
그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의 도우심의 그 손길은 언제나 항상 내게 가까이에 있고, 그리고 언제나 항상 나를 지금 둘러 감싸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보지 못하고 낯선 그 하나님의 친밀함이 낯설게 내게 지금 다가오고 있지는 않는가. 또 감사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우리 2장 10절 말씀 보면요, 읽어드릴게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렇게 낯설어하고 있는 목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서워하지 말래요. 두려워하지 말래요. 왜냐하면 온 백성에게 미칠 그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 좋은 소식이라는 말과 신약에 나오는 복음이라고 하는 말은 같은 단어예요. 그래서 바울이 복음이 복음이 이야기하는 그 복음이 이 좋은 소식과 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이거든요. 내가 너에게 큰 기쁨의 복음을 전하겠다. 그 복음의 출발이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 땅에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반드시 그 모든 죽음은 회복으로 살리시겠다, 회복시키시겠다, 부활하시겠다. 그것이 복음 아니에요? 그 복음의 약속이 시작되는 바로 그 모습 가운데 무서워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했으면 좋겠는 것이, 하나님은요, 언제나 우리와 가까이 계세요. 그리고 빛으로 우리를 둘러싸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가 있을까요? 단순히 하나님이 우리와 가까이 계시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회복과 그 복음과 그 부활의 은혜가요, 그냥 늘 우리와 가까이 비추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온다 하더라도 두려워할 문제가 있어요? 그 이유가 있어요? 아니죠. 그 하나님이 우리를 둘러 비추고 있는데 우리가 왜 두려워하겠어요? 근데 이 목자들이 두려워했던 것은요, 그 복음이 낯설었잖아요. 혹 내가 그 하나님의 복음이 나와 이미 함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복음이 내가 낯설게 우리가 생활하고 있지는 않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신앙 고백하며 이 복음이 낯설지 않게 살아야 하는데 어쩌면 이 복음이 나에게 낯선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지는 않는가. 그래서 이미 내 삶에 충만하게 임재하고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내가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것들을 한번 점검해보는 성탄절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시작되는 어쩌면 복음의 출발점이죠. 물론 창세전부터 복음은 시작됐지만 우리에게 체감적으로 눈에 보이고 또 그렇게 시작되어진 복음의 출발점은 예수님 땅에 오시는 이 시점 아니겠어요? 그것을 기억하는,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모임, 크리스마스가 그 본질이 오늘 우리 래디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절대 낯선 복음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 꼭 매일 웰컴 예배, 최소한의 우리가 웰컴 예배를 함께 나누면서 복음이 낯설지 않은 그런 삶의 결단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 예수님 오심을 기억하는 모임인데 혹 우리의 삶에 이 복음이 낯설게 느껴지는 그런 모습이 있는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서 꼭 점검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큰 영광이 우리의 삶에 늘 충만하게 비추고 있음을 꼭 기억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도우시는 놀라우신 은혜가 이 시간 말씀 앞에 더 이상 낯선 복음이 나를 채우지 않으리라 결단하는 우리 사랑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사업장과 직장과 몸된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